안녕하세요. 돈버는 슬코TV의 슬코입니다. 최근 가상화폐 시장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지정학적 위기가 세계적으로 유가 폭등을 불러오는 등 경기 회복을 어둡게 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추가적인 금리 인상이 예상되면서 투자 심리 자체도 여전히 악화된 상태인데요. 암호화폐는 특성상 전체 코인이 동반 상승하고 또 반대로 동반 하락하기도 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대장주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흐름은 다른 알트코인들의 시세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항상 흐름 체크하시면서 투자에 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알고랜드 코인에 대한 소개와 호재, 전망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슬코TV는 소통방도 함께 운영 중입니다. 실시간 뉴스와 차트 분석 등 많은 정보를 다루고 있으니 소통방 참여를 원하시는 분께서는 영상 하단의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 링크 클릭 후 입장해주시면 됩니다. 알고랜드는 블록체인 분야에서 유명한 실비오 미칼리가 설립한 코인으로 이더리움의 창시자인 비탈릭 부테린도 항상 언급했었던 블록체인의 핵심 문제인 분산화와 보안 문제, 그리고 확장성을 한방에 해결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코인입니다. 알고랜드는 DeFi 거래를 위해 만들어진 지분 증명 PoS 블록체인으로 지난 9월 분산 응용체계인 DApp을 구축하는 계약을 발표했고, 알고랜드 재단은 이제 레이어 2 스마트 계약 개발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알고랜드는 스마트 계약 플랫폼으로서 이더리움의 대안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알고랜드의 레이어 1 프로토콜 업그레이드는 개발자가 DApp을 구축하고 알고랜드 블록체인을 확장할 수 있는 인프라를 제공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알고랜드의 시장 규모를 살펴보면 영상 촬영일 기준 시가총액 순위 30위에 랭크되어 있고 시가총액은 약 6조 6천억 원입니다. 알고랜드는 시총이 무거운 편에 속하는 코인으로 그만큼 비트코인의 변동성에 따라가는 알트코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세계 1등 거래소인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 등 유명한 글로벌 거래소에 모두 상장이 되어 있고 현재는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와 바이낸스에서 가장 활발하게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알고랜드의 설립자인 실비오 미칼리는 이탈리아계 미국인으로 MIT 명예교수로 튜링상을 수상한 이력이 있고 영지식 증명의 권위자로 불리우고 있습니다. 그냥 돈을 벌기 위해 만든 코인이 아니라 실비오 미칼리는 실제로 비트코인 암호학의 수학적 기초에 이바지한 선각자로서 연산 이론을 발전시킨 인물 중 한 명이기도 합니다. 지난 8월 31일 세계 최초로 비트코인을 공식 통화로 채택한 엘살바도르 정부는 알고랜드에서 블록체인 인프라를 개발하기 위해 코이방스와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또한 9월 10일 콜롬비아 정부는 알고랜드의 블록체인을 활용한 코로나19 디지털 백신 여권인 바이탈 패스를 공식 예방접종 인증서로 채택하기도 했습니다. 알고랜드는 또한 9월에 웨이어 지불을 가능하게 했고 유럽 스테이블 코인의 유통을 가속화하며 스카이브릿지 및 NAX와 알고랜드에서 분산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한다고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알고랜드는 기업과 개발자가 블록체인의 트릴레마를 해결하기 위해 만들어졌으며 실비오는 알고랜드를 설립하기 위해 필라와 유니온 스퀘어 벤처로부터 400만 달러의 자금을 조달했습니다.
효율적인 사용자 합의를 통해 블록체인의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고 볼륨이나 사용자 수에 관계없이 가장 작은 transaction까지도 지원합니다. 또한 알고랜드의 독보적인 프로토콜을 통해 시스템은 하드 포크 없이 플랫폼을 두 개로 나누는 변경 없이 커뮤니티의 요구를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알고랜드는 Pure Proof of Stake 방식으로 진짜 탈중앙화 시스템을 제공하면서 유저 모두가 편리하고 쉽게 운영할 수 있는 기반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알고랜드는 현재 사용자 6천만 명을 보유하고 있는 네트워크 클라우드 통신 서비스 A고 플랫폼 내에서 확장성을 해결하는 솔루션 및 인프라 공동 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21년에는 여러 투자사들로부터 레이어 1 투자 유치에 성공했는데 알고 네트워크 네이티브 자산 등을 플레어에 통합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플레어는 리플사의 DeFi를 위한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이러한 점은 알고랜드의 강력한 호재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알고랜드는 지난 11월 업비트 상장 당일 여느 코인들과 다를 바 없는 어마어마한 상장빔을 쏘면서 12,390원 최고 시세를 찍고 피뢰침 음봉 캔들로 2,300원 가격에서 종가 마감했습니다. 이후 큰 상승 없이 하락세 이어오며 현재는 1,000원대에 자리하고 있는데요. 제 영상에서 반복적으로 드리는 말씀이지만 알고랜드뿐만 아니라 상장 초반 상승빔에 물려서 손해보시는 일이 없도록 상장 당일의 신규 진입은 정말 주의에 주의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알고랜드도 상장 초반에 매수한 투자자 입장에서는 참 달갑지 않은 코인일 텐데요. 현재 업비트에서는 차트를 만들어가는 과정으로 최근 854원 저점을 찍고 난 후 21일에는 상장 초반과 맞먹는 대량 거래량 동반하며 1000원대까지 상승했고 현재 저항라인에서 횡보 중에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22년도에 암호화폐 시장 및 여러 자산시장이 좋지 않았고 또 그에 따라 대부분의 코인들이 큰 하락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에 비해 알고랜드는 저점에서 계속 지지하면서 일정 시세를 유지하고 있는데 비트코인이 좀처럼 힘을 내지 못함에 따라 알고랜드도 같이 하방 패널을 쉽사리 벗어나지 못하고 단기 최저점 찍은 이후 현재 바닥 형성 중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매수한다면 아직 끝나지 않은 전쟁 이슈와 금리 인상 등의 또 다른 저점이 형성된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현재 시세보다는 비트코인의 방향과 같이 상승 추세로 틀어주면서 매물대 돌파 시도가 포착되면 그때 매수를 고려해봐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알고랜드의 무허가 순수 지분증명 프로토콜은 시스템 구축에 요구되는 규모와 개방형 참여, transaction의 완결성을 지원하면서 블록 생성 속도 주기가 1000만 분의 1초로 기존의 가상자산이 갖는 블록 생성 속도 및 시스템 운영제도와 뚜렷한 차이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크로네시아의 국가 마셜 제도에서 알고랜드 기반의 국가 디지털 화폐를 발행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중국 국가 주도 사업인 BSN에서도 알고랜드가 채택되었다고 하는데요. 더 나아가서 알고랜드는 블록체인 통화기금 IBMR과 파트너십 관계를 맺고 있고 USDT로 알려진 테더의 5번째 USDT 발행 플랫폼으로도 선정된 코인이기도 합니다. 지난 2월 10일 알고랜드 재단은 스테이시 워든을 CEO로 임명했다고 발표했습니다. 21년 9월부터 알고랜드 재단 이사회에서 근무한 워든은 10일부터 알고랜드에서 CEO의 역할을 맡게 된 것인데요.
스테이시 워드는 밀켄 연구소와 JP모건, 나스닥 증권거래소, 미국 재무부 등에서 글로벌 팀을 이끌며 시장을 보는 능력과 실행력으로 크게 각광받던 인물이고, 알고랜드에 합류하면서 $1,000 개발자 지원 프로그램을 출시하겠다고 첫 발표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점은 추후 알고랜드의 개발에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그레이스케일이 업데이트한 편입을 고려하고 있는 코인 리스트에 알고랜드가 포함되어 있는데, 이것은 알고랜드의 기술력과 잠재력을 인정받은 것으로 볼 수 있고, 이 또한 시장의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알고랜드는 DeFi나 유동성, 그리고 파트너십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메리트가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하는데, 잦은 이슈도 많은 코인이라 한 번에 몰빵하는 투자보다는 분할로 접근하는 적립식 매수를 통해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투자를 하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혼자 매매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계시거나 여기저기 정보를 찾아다니느라 지치신 투자자분들이 계시다면 소통방 오셔서 궁금한 점은 자유롭게 질문 주시고 실시간 정보 받아가시면서 수익도 함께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